일전에 제가 돼지곱창을 먹고 맛있어서 이 집 말고 다른 곳 없는가 하다가 찾았습니다. 영일대 해수욕장 뒤편 라인에 있는 집인데요. 주력이 돼지곱창입니다. 맛은 소금과 양념 두 가지네요. 두 가지 다 시켜서 먹어봤고요. 먼저 기본 반찬 깔리고 여기는 또 묵사발이 나오더라고요. 한 입 먹어보니 육수가 아주 맛있더라고요. 입맛 바로 돋궈주고요. 먼저 소금구이부터 한번 구워봅니다. 초벌이 되어 있어서 조금만 익히시고 드시면 됩니다. 소주 한 잔 때려넣고 한 입 먹어주는데, 야, 웬걸? 다른 집에서 먹었을 땐 조금 질겼는데 완전 부드럽고 감칠맛이 미쳤더라고요. 거기다가 새우젓 찍어 먹으니까 진짜 이 집 먹어만 보면 무조건 웨이팅 각이다 싶더라고요.
야, 이 소금구이 감칠맛 장난 아닌데 새우젓 찍으니까 진짜 박살나네.
소금이 너무 맛있다 보니까 양념도 엄청 기대했는데, 야, 양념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. 존맛입니다. 진짜 곧 재방문 예정입니다. 아니면 미식이님들이랑 여기서 식사를 합시다 이 탄을 한번 할까 생각했습니다. 사이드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싶어서 열무국수 하나, 사골국밥 하나 시켜서 먹어봤는데요. 야, 여기 이 집 요리 잘하는 집입니다. 열무국수도 시원하게 너무 맛있고 사골국밥은 백 퍼센트 사골인데 먹어보니까 농축액이 아닌 뼈로 우린 사골이었습니다. 뼈로 우린 사골은 먹고 나면 입술이 쩍쩍 붙습니다. 고기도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공깃밥 말아서 먹고 나니까 바로 해장되는 거 있죠. 여러분, 돼지곱창집은 이 집이 일 등입니다. 여기는 양이곱창입니다. 꼭 드셔보세요. 이상 포슐랭이었습니다.